네, 지난 시간에 이어 어, 이번에는 어, Whaly 사삼오 알 프로페셔널 어, 레드 칼라, 어, 레드 색상으로 네, 선외기 사십 마력 어, two cycle 엔진으로 전동 tiller 엔진으로 설치해서 네, 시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기본 스펙 간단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위해서 어, 길이가 사 미터 삼십오, 어, 너비는 일 미터 칠십삼 센티미터, 어, 선체 무게만 이백 킬로그램이고요. 정확히 여기에는 옵션으로 사 활대 비미니 탑, 이렇게, 어, 지붕이 넓은, 예, 비미니 탑을 네, 옵션으로 설치를 했고요. 예, 벤치, 예, 추가해서 벤치 속에는 네, 연료탱크, 그리고 예, 배터리, 자, 연료탱크, 네, 배터리 스위치를 설치해서 배터리 함 고정을 했고요. 앞에, 아, 수납함이 이렇게 깊숙이 넓게, 예, 이렇게, 예, 기본, 예, 벤치형 이 시트와 함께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요 앞쪽에 이렇게 등을 기대도 충분히 편안한 만큼 이렇게, 예, 높이가 높아서 굉장히 공간 활용이, 어, 좋은 Whaly 사삼오 알 보트입니다. 네. 자, 전체적인 앞모습, 앞쪽에는 유볼트와, 예, bow rope를 메었고요. 예. 자, 햇빛, 프로펠러까지 다 보이네요. 예. 야마하 사십 마력 엔듀라 two cycle, 네, 전동 tiller형 엔진입니다. 시동 방식은 로프식 기본이고, 네, 스타트 버튼, 어, 전동 시동이 되는, 네, 엔진입니다. 네. 네, 지금 이 시간에는 Whaly 사삼오 알 프로페셔널 보트의 네, 선외기, 이행정 선외기 사십 마력 전동 tiller 엔진, 네, 간단히 설명드리고, 네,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본적으로, 네, 엔진 기어 중립, 악셀레터 시동 포인트 확인, 네, 됐고요. 어, 선외기는 기본적으로 전기하고 연료거든요. 자, 전기는 여기 배터리 함에 이렇게 배터리 방전 차단 스위치, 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네, 여기에 배터리 메인 배터리 방전 차단 스위치, 네, 전원을 넣었고요. 여기 벤치 속에 휘발유 한 마리에 이쪽 뚜껑으로 네, 엔진 오일 한 캔, 사백칠십삼 밀리리터 한 캔을 넣어서 네, 에어밸브를 열어주고요. 네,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도록 해야 연료가 이쪽으로 네, 소통이 됩니다. 오십 대 일 비율로 네, 투사이클이라서 엔진 오일을 희석을 했고요. 자, 자, 배터리 연결이 다 됐고 스타트 중립에서 네, 요거는 로프 시동도 되고요. 자, 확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시동 걸었으면 냉각수 확인. 자, 킬 스위치, 네, 작동 확인됐고요. 자, 이렇게 수동 로프로 네, 시동을 걸었고요. 자, 이거는 전동 tiller 엔진이기 때문에 이 스타트 버튼, 네, 중립에서 간단하게 네, 버튼식 시동 방식입니다. 네, 냉각수 잘 나오고 역시 킬 스위치 분리되면서 시동이 꺼졌습니다. 자, 이거는 응급시에 위급할 때 예, 킬 스위치를 잡아당기면 시동이 멈추기 때문에 예, 정지하고 운행하다가 예, 정지할 때는 이 버튼을 꺼질 때까지 일 초 꾹, 일 초 안 걸리네요. 꾹 눌러주면 네, 시동이 꺼집니다. 자, 요게 레버가 뭐냐, 악셀레다. 요 이제 loose tighten, 이제 요게 느슨하게 하고 이 악셀레터 속도로 가려게 하려면 꽉 조아서 예, 유지하는 건데 이 필요 없죠. 예, 자유롭게 이렇게 조정해 사용하시면 되고, 지금은 방금 시동 걸기 전에 예, 기름을 쭉 올렸습니다. 시동을 하기 전에 이 초크를 예, 잠시 당겨 놓고 버튼을 누르고, 또는 로프 시동할 때도 시동이 안 걸리더라도 요걸 한, 한두 번 당길 동안에만 예, 초크 레버를 당겨 놓고, 그 다음에는 시동이 걸리든 안 걸리든 시동, 아, 이렇게 초크 버튼을 밀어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그러고는, 어, 빠지네요. 네. 한 가지 마지막 설명드리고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네, tilt up을 해야 되는데 좌측에 틸트 레버가 있죠. 네, tilt up 시에는 틸트 레버를 올려가지고 놓고, 여기 뚜껑에 손잡이를 잡고 여기 약간 지지하는 거고, 이 왼손으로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 올려서 예, 여기에 지게다리 고, 고임목 예, 락을 체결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 부분에 네, 이렇게 넣었고요. 다시 운행할 때는 네, 엔진 뚜껑을 잡고 엔진을 위로 더 최대한 젖혀서 네, 고인 것을 해지하고 이렇게 원위치로 슬그머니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기어 그래서 후진할게요. 뒤로 밀면 뒤로 후진, 정리, 전진. 네, 스탑 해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출발! 감사합니다.